네, 궁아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이번 판은 미드 뽀삐인데요. 제가 미드 뽀삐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제 top mid를 놓고 돌리는데 mid 튕기면 가끔 하는 pick입니다. mid 뽀삐는 정말 좋은 pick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조건을 좀 타는 것 같아요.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상대 mid가 좀 만만한 친구다. 조이 이런 애 나오면 정신 나가고요. 이제 판테온 정도면 괜찮고, 근접이라거나 대시기가 주력이라거나 이제 상대하기 좀 쉬운 챔피언들이 나오면 pick해주면 좋고, 두 번째는 상대 조합을 봤을 때 대시 비중이 높다거나 이제 우리 조합이 딜이 부족하지 않은 성장 기대치가 높은 챔피언들이 다수 있다거나 이럴 때 좋은 것 같아요. 이번 게임은 상대방이 all AD기도 하고 상대방 mid가 판테온이라 쉽게 pick을 했습니다. 이제 top 판테온 상대한다는 느낌으로 착취의 소나기의 방어력 2개 들고 왔고요. 네, 상대방 조합을 봤을 때 이거는 두 번째로 W 주면 좋을 것 같고, 뽀삐가 정상궤도로 크기만 한다면 뭐 방템만 가도 제 역할 충분히 하고 데미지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자, 라인전을 시작을 했고 top 뽀삐와 초반 라인전은 비슷합니다. 그냥 벽궁 포인트만 좀 다를 뿐이고 라인전은 비슷합니다. 선이랩을 먼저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딜교환 빡세게 넣어줍니다. passive 평타는 상대의 면상에, 가급적이면 면상에 넣어주는 게 좋고요. 딜교환 빡세게 하면서 minion 같이 긁어주고 있죠. 그리고 판테온의 저 Q 피죽 찌르는 거 좌우 무빙하면 가끔 피해질 때 있거든요. 그거 한번 피해주면 정복자 stack 관련해서 좀 힘이 많이 빠질 때도 있으니까 그래도 되든 안 되든 시도를 해보는 게 좋겠죠. 선이랩을 먼저 가져가는 것 같고, 선이랩은 이미 찍었으니까 판테온 입장에서 앞으로 나오기 껄끄럽죠. 이러니까 천천히 slow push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벽궁각만 잘 나오면 kill각인데 점멸 벽궁까지는 안 하는 이유가 판테온이 2레벨에 2를 찍는다든지 해가지고 좀 변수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는 거죠. 벌써부터 mid는 뭔가 서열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 판테온의 W 스킬은 뽀삐의 W 스킬로 끊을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physical control이 조금 안 돼요. 제가 몇 년만 젊었어도 보고 반응을 했을 텐데 세월이 야속해. 세월이 야속합니다. 그래도 우리 노인네들도 저런 거를 이제 끊을 수가 있어요. 포기하면 안 돼요. 어떻게 끊냐면은 상대방의 눈을 보세요. 뭔가 W를 쓸 것 같은, stun을 걸고 싶을 것 같은 눈빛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약간 감으로 vibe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역시나 렉사이가 왔죠. 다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미니언 타면서 퇴로를 찾아주면 되겠고요. 위에는 베인이 있네요. 그럼 점멸을 쓰면은 렉사이도 점멸을 쓰겠죠. 그럼 뒤져야죠 뭐. 아, 저만은 왜 썼냐고요? 그냥요. 기분이 더러우니까. 네, 제가 지금은 비록 미드 뽀삐지만 탑솔러들이 가져야 하는 자세 중에 하나로 꿀팁 하나 전수하겠습니다. 상대방이 3명이 갱을 왔어요. 3인갱이라고 하죠. 3인갱을 와가지고 죽었을 때는 반드시 이 말을 해줍시다. 죽어줄만 했다. 죽어줄만 했다. 3명 정도면 죽어줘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앞으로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가고, 뭐 3명이면은 상대방이 그만큼 나를 높게 평가를 해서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곱게 죽어줍시다.
아, 우리 정글 뭐하냐?
예. 자, 이제는 한번 죽기는 했지만 그래도 격차가 거의 안 나요. 도란검 vs long sword 2개 정도고 격차 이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닌 것 같고, 대신에 이제 렉사이의 동선을 계속 의식을 해주면 좋겠죠? 아, 어디에 있을까? 렉사이가 뭘 먹고 있을까? 자르반이 이쪽 캠프를 돌 정도의 속도면 렉사이는 아마도 어디에 있겠지? 이런 think를 해주는 게 좋은데 저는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세요. 저는 못해요. 자, 미니맵 상으로 아래 바위게는 자르반이 먹었고 위쪽 바위게는 아트록스가 치고 먹었는데 위쪽에 정글도 안 보이죠? 이러면은 렉사이가 골렘 쪽, 그러니까 아래 쪽에서 위쪽 방향으로 jungling을 할 수 있다는 거를 대충 의식을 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상황은 저기 칼날부리를 먹고 칼날부리에서 넘어오는 동선, 칼날부리가 곧 나오는데 그 동선은 조금 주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에 자르반을 믿고 딜교환을 하고 있는 건데, 그렇지, 자르반 와줘야지. 여기서 이 Q점, 아우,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판테온이 점멸을 먼저 쓴 것 같은데? 자르반이 EQ 플래시를 썼는데 판테온이 분명 점멸을 먼저 썼는데 자르반이 점멸을 따라 쓴 그런 느낌이었는데? 까비. 이거는 파이크가 미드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탐켄치가 미드 뒤를 봐주겠다는 핑인 것 같아요. 믿고 라인 푸시 해줍니다. 자, 파이크를 끊어주면서 파이크 밀어주면서 퇴로 찾으면 Q를 피하지 못하면 뒤지는 거죠. 하지만 나이스, 다 의도한 겁니다. 3대1로 한 명 데려가는 거.
판테온 형님 정말 고마워요.
아마 이제는 혼자서 시야를 잡는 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계속해서 이렇게 3인갱으로 에이스를 견제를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맵을 좀 밝혀두고 내가 먼저 움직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네, 또 3명이 오네요. 우리 팀 위치를 보면 저는 죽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피해주고! 피해! 까비. 팀원들의 따가운 눈초리가 느껴집니다. 이럴 때는 참지 말고 감정을 배출해줍시다. 나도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부름의 답이라도 한 듯 bottom이 kill을 냅니다.
Bottom carry 가지야.
이렇게 정글이 원망스러울 땐 채팅으로 정글 차이를 치지 말고 정글을 빼먹어 줍시다. 저는 칼날부리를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기 때문이죠. 우리 정글은 또 죽겠네요. 정글이 2레벨 차이가 나네. 하지만 이 정글 차이를 mid 차이로 메꿔냅니다. This is Poppy. 여기서 쉬지 말고 top까지 잡아내면 정말 좋은 각이었는데 판테온이 베인이 걱정스러웠는지 계속해서 저를 견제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망치로 패줍니다. 망치로 띄우고 찍고 난리를 피다 보면 저깟 이쑤시개로 나를 쑤시는 저 스파르타 전사 따위는 요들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top까지 죽여주러 갑니다. 우리 아트록스 죽지만 않으면 참 좋을 텐데요. 제가 가고 있은 ping을 찍어서 호응하다가 말린 것 같네요. 까비. 베인은 구르기가 빠졌습니다. 그럼 어떡해요? 죽어야죠. 이렇게 말린 상황 속에서도 무언가를 해내는 뽀삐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팀원은 mid 차이가 아닌 정글 차이로 인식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 정글도 할 땐 하는 스타일이네요. Nice. 아, 이제 또 저를 노릴 것 같은 이상한 냄새가 나요. 파이크의 향기가 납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휘파람 소리가 들려도 당황하지 않고 제가 이런 것도 당하겠습니까? 세 번까지는 당해도 됩니다. 네 번 당하면 붕어가 되는 거예요. 궁튜브. 자, 사이드에서 미리 자리를 잡고 움직이면 진동감지로 걸리고 지금은 렌즈로 걸렸네. 살려주세요 아트록스, 도와줘요 아트록스. 잉 차! 아트님 왜 옴? 살 수 있는 건데. 아트님 죄송합니다. 텔포를 탄 직후에 잠깐 멈춰있던 모습이 저에게 죄책감을 들게 하네요. 미안합니다. 하지만 역시 남자의 라인 두 탑솔러는 서로 화해를 하고 mid를 향합니다. 준비돼서 뽀? 물론이지 A. 왜 아가 아니라 A냐고요? A트록스기 때문이죠. 가자. 전멸벽복. 자르반의 궁극기와 뽀삐는 은근 호흡이 좋습니다. 후, 살았네요. 저는 죽지 않을 거란 걸 알고 있었죠.
<laughs> 어떻게 살았누?
집을 가줍니다. 자, 비록 저는 에이스 견제를 당했지만 아직도 에이스입니다. 왜냐하면 에이스 견제를 당했기 때문이죠. 뭐 아무튼 그렇다고요. 이제부터 제가 할 건 정말 많습니다. 그냥 W를 키고 벽공만 해도 상대방은 그냥 뭔가 뽀삐의 위압감에 눌리게 되고 말 거예요. 무슨 말이죠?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 둘이 이 오브젝트를 챙기는 동안에, 정글몹을 챙기는 동안에 저는 벽공을 당합니다. 왜? Why? 벽공을 미리 빼놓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상대방의 발을 묶어놓는다면 우리 아펠리오스가 후다다다다 마무리. 개시 까비 아쉽네요. 상대방이 미드를 집중 공략하는 동안에 양 사이드에서 잘 큰 우리 팀원들이 캐리해 줄 겁니다. 곧 나오는 용, 뽀삐는 미리 포지셔닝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상대방의 뒤를 잡을 수 있는 이 포지셔닝에 가면 상대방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그냥 빼는 것도 방법인데 오히려 쉴드를 주워주면서 최대한 오래 버티고 3명 airborne을 띄워놓고 나서 뒤지면은 죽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말해주세요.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그렇죠. 뽀삐가 희생을 했기 때문에 팀원들이 쓸어 담을 수 있던 거죠. 칼날부리는 항상 제 겁니다. 고소하고 담백한 이 칼날부리는 항상 제 거고요. 그 이유는 정글러는 블루를 계속 먹고 있기 때문이죠. 미드 뽀삐를 하게 되면 블루를 먹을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정글러가 만만하게 봐서 블루를 절대 안 줘요. 그러니까 칼날부리라도 챙겨줍시다. 자, 적들이 때리는데 간지럽죠? 이게 all AD를 상대하는 뽀삐의 강함입니다. 계속 때리는데 안 아파요. 예. 그리고 이어지는 점멸벽 꽁띠. 제가 입으로 슬로우 모션 한 겁니다. 최신 기술입니다. 너무 빨라서 슬로우 모션으로 보지 않았으면 캐치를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뽀삐의 활약으로 이제 바론까지 먹으면서 게임을 거의 붙입니다. 뭐 사실 아펠리오스가 너무 잘 커가지고 편하게 갔어요. 저를 견제하는 동안에 아펠리오스가 프리하게 파밍을 했기 때문에 잘 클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제는 mid push 하면서 top까지 같이 보면 되는데, 이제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팀이 다 죽여놓네. 캐리, 뽀삐 캐리. 아, 뽀삐가 다 했다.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그렇지. 좋았다. 얘는 못 잡겠는데. 까비. 게임은 끝난 것 같네요. 예. 그래도 이렇게까지 집중 공격 받고 버틴 뽀삐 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정글 갭? 정글 갭 같은 소리 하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튜브였습니다.